충북의 한안드레냐, 숨막히는 대결이 시작됐습니다.
경기 종료 후 시상식이 있습니다. 입상 선수들께서는 B매트로 올라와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상 복장은 경기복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장 빠른 선수들이 가장 조심하고 있네요. 그렇습니다. 너무나 서로가 서로를 잘 아는 선수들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서로 조심하고 있는 결승전 경기. 사십이 킬로그램 홍코너 경기의 조준영, 충북의 한안드레 패시브를 먼저 받아서 삼 초 안에 점수를 획득하지 못하면 조준영 선수가 패시브 점수 일 점을 획득하게 되어 있는 자유형 패시브 룰이죠.
지민중학교 선생님께서는 진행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굉장히 레슬링을 잘하는 선수들입니다. 두 선수 다 누가 이겨도 말 못할 선수. 발목 태클 공격을 하고 있는 한안드레. 자, 이렇게 되면 패시브가 없어졌죠. 이렇게 되면 패시브가 없어졌습니다. 이 점을 획득했기 때문에 패시브가 사라졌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충북의 한안드레 선수. 끝까지 잡고 놓지 않고 있는 충북의 한안드레. 자, 이 점을 획득했죠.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한안드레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아주 완벽하네요. 완벽합니다. 완벽합니다. 자유형 레슬링 완벽하게 폴 자세 잡고 있는 충북의 한안드레. 아, 시간이 없네요. 시간이 끝났습니다. 시간이 끝났습니다. 시간이 끝났습니다. 사 대 영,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까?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충북의 한안드레 선수의 멋진 태클에 이어서 폴 자세까지 갔지만 시간이 없었죠. 정말 안타까운 시간이 한안드레, 그리고 살려주고 있는 시간이 조준영 선수가 되겠습니다.
현재 하고 있는 경기 종료 후 입상 선수들께서는 B매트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상 복장은 경기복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육 대 영을 던지려면 직접 던졌어야 되는데 시간이 한참 지나서 챌린지를 던지면 안 받아준다고. 십 초가 지났어.
자, 챌린지가 받아줄 수 없다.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챌린지를 받아줄 수 없다. 이렇게 나왔죠. 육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한안드레. 자, 멋지죠. 발목 태클 멋집니다. 멋진 발목 태클 또다시 성공해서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한안드레 선수. 팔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충북의 한안드레 선수의 멋진 발목 태클이었습니다. 안목을 걸어당기고 있는, 아, 사 점입니다. 사 점. 십이 대 영 테크니컬 폴성으로 사십일 킬로그램 금메달은 충북의 한안드레 선수가 멋지게 알아넘겨서 금메달을 목에 걸고 충북으로 가져가겠습니다. 두 선수 다 열심히 해서 금메달의 주인공은 충북의 한안드레, 은메달의 주인공은 경기의 조준영 선수가 차지했습니다.
중앙중학교 선생님께서는 진행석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들, 레슬링이 바로 이것입니다.